아, 두 시간 전에 물꼬를 이쪽 방향으로 다시 한번 텄습니다. 삽질로 터가지고 지금 많이 넓어진 상태죠. 어, 물길이 다시 이제 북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남쪽으로 흘렀고요. 지금은 이제 물길을 바꿔가지고 예, 북쪽으로 좀 이제 흐르는데, 흐르는데 이제 조류가 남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지금 방향은 북쪽인데 물은 중간 내지 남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흘러가는 요 왼쪽 편, 모래턱 있는 왼쪽 편에는 좀 있다가 어, 지금 졸복이 좀 보이는데요. 한 스물네 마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졸복 스물네 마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어쨌든 뭐 이거 뭐 졸복이 잡던 뭐 안 잡던 두 번째 문제고, 그 스물네 마리 때문에 뭐 칠 수는 없고, 한번 치면 한 마 최소 한 백 마리 정도는 돼야지 좀 잡는 재미가 있잖아요. 음, 그렇고, 아, 지금 계속 예, 지금 잡기 힘듭니다. 파도도, 파도도 조금 높은 쪽에 좀 들어가고요. 꽤 높아요. 우리가 볼 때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꽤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기가 붙지를 않아요. 대숭어가 가까이 붙지를 않아요. 오전 내내 이제 붙지를 않고 사정거리에 들어오지 않고 돌아서 나가고 돌아서 나가고 오전 내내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 물길을 바꿨는데, 바꿨는데 아직까지 그 별로 그 희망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좀 더 있다가 뭐 철수를 해야 안 될까 그렇게 생각이, 생각이 듭니다. 저기 철수하네요. 옷, 옷을 벗잖아요. 옷을 벗는 모습이. 예, 그렇게 어, 어, 한 두 시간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는 철수하고요. 저, 저 방금 도착한 한 시간밖에 안 된 사람 계속 이제 이렇게 기회를 노리고 있죠. 물빛이, 어, 바다 물빛이 어두워 가지고 물고기가 노란색으로 보입니다. 숭어가 노란색으로 보이고 황어는 까만색으로 보입니다. 자, 이것으로 어, 오후 왕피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